네, 시청자 여러분, 리드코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월 십육일 한 시 십이 분인데요. 단타는 성공적이었죠. 예, 하루 만에 아주 좋은 수익률이 나왔고 수익금보다 단타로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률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저께 세력주의 조건은 필수적이다라고 해가지고 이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매도를 어디서 했느냐 뭐 그런 부분보다는 조금 더 과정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들 시간을 투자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제 타점이 나갑니다. 오늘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타점이 나갈 때 매도하겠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비중을 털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 타점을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예, 부담 가지지 마시고 예, 무료니까 예, 그렇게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력주의 조건이 필수적이다. 이제 여러분들 어저께 제가 이 두 가지 선을 그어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오월 십오일 어저께 영상인데 잠깐 보고 갈까요? 선이 하나 두 개가 그어져 있죠. 예, 오천사백오십 원은 제가 요 바로 위에 현재가 대비했을 때 가장 지지를 해주고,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 여기 넘어서 시가가 형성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최종 목표가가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잘 가서 종가가 내일 잘 끝나면 그 다음 날까지 갈 수 있는 예상 최대, 최대의 max. <laughs> 예, 최대의 max라고 했고, 시가가 여기 위에서 마-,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네, 시가가 여기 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시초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시초에 시작하자마자 그대로 상승 브이아이를 들어갔거든요. 심지어 일 분봉짜리가 이게 백억입니다. 예, 이 노란색 봉이 일봉에서는 천억이고요. 일 분봉 했을 때 백억인데 이거 때문에 제가 상한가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어요. 만약에 이 일 분봉이 백억 정도가 아니라 그냥 고각도로 그냥 바로 쏴버렸다고 하면은 아마 이 갭에서 매도를 했을 텐데, 이렇게 백억짜리 일 분봉이 나와줬다? 아, 그것도 얘가 어저께 거래대금이 삼백억짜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오늘 천억이 돌파할 거라고 예상했던 부분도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잠깐 보게 될 건데, 이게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단타로 들어가서 저희 구독자님이랑 같이 단타 타점을 보내드렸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였잖아요. 오늘은 이제 그 매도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요거 다 여러분들께서 알면은 좋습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요것도 같은 경우에는 세력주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얘 같은 경우에도 앞에 차트를 보시면은요, 일봉상 봤을 때 예, 요렇게 요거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인데 요거는 그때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을 때였습니다. 거래대금이 얼마야? 천사백팔십억. 예, 거의 몇 년이야? 일, 이, 삼, 사, 오. 아마 육 년 만에 저런 거래대금이 하나쯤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렇게 기대를 했었죠. 어저께 리드코프를 제가 매수 타점을 보여드리면서 저랑 같이 하자고 했던 그 명분이 뭐였죠? 신선한 재료였죠. 공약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후보가 이제 공약을 노출을 시켜가지고 이제 뭔가를 하겠다. 어, 신재생 에너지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민주당에서 밀었던 재생 그거니까, 에너지 정책이니까, 얘가 이재명의 이제 기호 일 번이 얘기했었을 때 예상을 했을 수 있었던, 시장에서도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거의 제사 인터넷 은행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진행을 하고 있다가 중간에 탄핵이 됐고 조기 서-, 대선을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 성과가 뭔가 발생을 하게 됐을 때 기호 일, 이 번 중에 당선이 되는 사람이 숟가락을 얹게 되는 부분인데, 이미 진행을 하고 있던 부분 네 달, 다음 달에 점검이나 뭐 그걸 한다 그랬잖아요. 아 뭐야 그 뭐라 그래? 아 심사를 한다 그랬던 부분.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 둘 다 숟가락 얹으려고 얘기를 꺼냈다는 거는 제법 신선했기 때문에 매수를 하게 됐고, 운이 좋게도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고, 아까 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거래대금이 지금 얼마입니까? 천사백억이 넘어갔습니다. 육 년 만에 예상했던 그런 일봉 캔들, 그런 거래대금이 나오기를 바랬던 게 바로 다음날 이렇게 나와줬다는 거죠. 그리고 분봉상 그렇게 거래대금이 실렸다는 부분에서 제가 상한가에도 매도를 할 수 있었는데, 상한가에 매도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 매수를 했다가 종목이 상한가를 갔을 때 가싸 하고서 이제 아싸를 외치고서 그대로 홀딩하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이렇게 계속 보고 있었을 때 깨지는 경우, 이게 호가가 굉장히 얇았습니다. 상한가 잔량이라죠. 이 상한가 잔량이 처음에 상한가를 말았을 때 백오십만 주였습니다만, 그 뒤로 점점 매도 매도 매도가 나오면서 이게 거래대금 보시면 살짝살짝씩 빨간색 캔들이 보이시죠 여기? 예. 이게 매도를 했다는 흔적이고, 잔량이 다시 올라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한 방에 팍 하고 풀렸다가 다시 마르면서 백오십만 주의 상한가 잔량이었던 게 갑자기 사백만 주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풀렸을 때 바로 패대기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몇 번 풀렸던 모습이 보이고 다시 잔량이 채워지지 않는 걸 봤을 때, 예, 그래서 저는 구십 퍼센트가 넘게 매도를 거의 다 했습니다. 그냥 나머지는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뭐라 그랬죠? 오월 십팔일 날 경제 관련돼 가지고 대선 토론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질문자의 그 질문 중에 이 사은행 인터넷 은행이라는 게 들어가 있을지 그건 저는 당연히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렇게 예상을 해보는 거죠. 오늘 만약에 지금 종가가 육천 원 이상에서, 그러니까 고점 대비했을 때 한 십오 퍼센트 반 이상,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매도를 하게, 아니 매도가 아니라 종가가 형성이 된다 그러면 이번 주말에도 한번 그 언급이 됐을 때 나올 수 있겠다라는 부분이 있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률적으로 따지면 어떻게 됩니까? 오십 대 오십 반반 치킨이죠. 반반 치킨 같은 경우에는 베팅을 할 때 비중을 다 베팅하는 게 맞습니까? 트레이더 입장에서 말씀을 해보십시오. 아니죠.
준 거에서 줄챙이라고 그러죠. 줄챙. 저희가 애초에 처음에 리드코프의 신선한 재료, 예, 그 부분을 가지고 매수를 했다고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하게 슈팅, thank you한 슈팅이 나와가지고 매도할 수 있는 저 기대 이상의 수익을 줬다 그러면 그때는 줄챙, 줄 때 챙긴다, 예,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그 리드코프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장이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기존에 매도하면서 우상향으로 계속 쭉 가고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하게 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예, 지지부진한 종목들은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런 중간중간에 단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 이제 구독, 좋아요로 여러분들께서 리드코프만 세력주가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세력주의 조건 일, 이, 삼 번 중에 삼 번이 나와서 일 번 수급이 바뀌었던 부분이었고, 이것 때문에 일 번이 다음날 더 나올 거라고, 수급이 더 박힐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지금 나왔거든요. 캔들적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얘는 세력주가 맞습니다. 지금 일단 조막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앞으로 더 종가가 괜찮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육천팔백 원을 돌파할 수도 있고요. 안 할 수도 있고요. 반반 치킨. 항상 주식에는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세력주의 조건을 체크를 항상 해야 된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이거를 다 아시는데 그게 아니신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모르시겠죠. 제가 앞으로 단타를 하더라도 예, 이 조건에 부합하는 놈들로 할 건데, 명분을 비롯해서 모든 것들을 영상에서 녹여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이거를 머릿속에 박아 놓으셔야 되니까 제가 요거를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드코프의 명분하고 마지막 전략적인 부분, 예상적인 부분 간단하게 정리하고 오늘 영상 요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 아시겠죠? 일, 이, 삼 번 요거를 다 충족시키려면은 일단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준비를 하시겠죠. 매수를 준비할 때는 뭐가 필요합니까? 명분이 필요합니다. 이 명분은 우리가 이거를 단기로 가져갈 건지 스윙으로 가-, 가져갈 건지 장기로 가져갈 건지에 대한 거-, 기대감의 그 기간을 조금 볼 때 명분이 중요하고요. 그 명분을 끌고 가면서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수익이 나온다고 했을 때 지속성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더 많이 수익을 줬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일정적으로 봤을 때 오월 십팔일이면 이번 주 일요일이기 때문에 반반치킨에 베팅을 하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더 간다 그러면 예, 잘 가라고 손을 흔들어 주던가 아니면 여기서 어 뭐야 십팔일 날 이 내용이 안 나왔어. 근데 그 다음에 십구일 날 뭐 김문수나 이재명 같은 데서 뉴스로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들어왔던 수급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이게 지금 봤을 때는 매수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점진적으로 급락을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는 팔아치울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로보티즈를 저희가 백 퍼센트에 매도를 했어요. 육만 이천 원대에 매도를 했는데 기간이 좀 많이 오래 걸렸습니다. 거의 한 한 달 반 정도가 걸렸는데요. 리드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에 대한 반의 수익률을 거의 사십 몇 프로일 텐데, 일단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항상 졌거든요. 리드코프 오늘 어저께 매수해가지고 오늘 매도를 했는데 상한가에 매도를 했으니까 상한가 얼마였지? 육천칠백삼십 원. 네, 육, 사십육 퍼센트네요. 하루 만에 사십육 점 삼 퍼센트면 매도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죠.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십 퍼센트 정도 남겨놨는데 거의 뭐 수익 종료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고, 예, 일단은 뭐 십 퍼센트라도 들고 가면서 또 영상을 준비해야 될 때가 있으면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명분이 중요하고 그 명분이 생겼을 때 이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는 세력주의 조건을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진행하고, 목표가는 항상 이 종목의 종가가 어디고 나오는 뉴스가 어디고 섹터가 어디고 너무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많이 풀어드리고 대신에 타점은 제가 문자로 나간다고 했던 부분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차피 참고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리드코프만 세력주가 아니고 리드코프만 단타를 할 게 아닙니다. 물론 이제 단타로 들어갔던 종목들 중에 지금 살짝 물린 애들도 있긴 한데요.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줘, 나와주는 종목들도 있으니까 그 부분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의 매도를 할 겁니다라고 제 타점이 나간다는 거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신 이 번호로 저희 구독자님들 시간을 투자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니까 감사한 마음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들 기억하시면서요. 리드코프 오늘 종가가 어디서 마무리할지는 모르겠는데 육천 원 정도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round figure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봐가지고 예, 또 이게 종가, 종배 같은 경우도 또 뭐가 있는데 이것까지 설명드리기에는, 왜냐면 이것도 복불복이어가지고 기준이 있거든요. 뭐 동시 체결이 뭐 앞전 분봉 거래량보다 높아야 되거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것도 사람마다가 아니라 그 때때마다 다릅니다. 종목의 <laughs> 그 핸들링에 따라 달라서 요거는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고, 예, 일단은 뭐 종배가 나가진 것 같지는 않고요. 종배를 할 것 같지도 않은데 일단 남은 비중을 좀 지켜보면서 예, 뉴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의 명분의 지속성에 후보들의 말말말에 좀 뉴스가 나올지 그 부분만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